자, 이제는 실제로 이제 TensorFlow 이제 사용을 하는 방법을 알았으니까 머신러닝 알고리즘들이 있었죠. 뭐, 그, 뭐, regression, classification, logistic regression 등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regression 문제인데, 뭐 이제 문제는 제가 뭐 충분히 설명을 드렸고, 이렇게 데이터 엠 개의 데이터 포인트가 있고, 우리가 알고 싶은 것은 오메가와 b를 estimation 하는 오메가와 b. 예전 문제에서는, 음, 예전 문제에서는 이거였습니다. 이거. 근데 여기서는 그냥 오메가와 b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결국 optimization 문제로는 에러를 최소로, 에러의 sum을 최소로 하는 한 포인트가 아니라 전체 데이터 포인트에서입니다. 그래서 음, 그래서 이제 regression 문제를 TensorFlow로 푸는데 이 전체를 제가 한꺼번에 예를 들어서 learning rate를 define을 해야 될 테고 이것은 어, number of iteration, 예를 들어 일, 십, 백, 천, 만 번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x가 있고 y가 있죠. 이것은 placeholder입니다. 그래서 placeholder에 매번 할 때마다 전체 데이터를 다 가지고 올 거기 때문에 거기 사이즈는 엠 개겠죠? 엠 개. 그리고 오메가, 오메가가 initially 영, 영으로 세팅이 됐습니다. 영, 영으로 세팅이 됐습니다. 그리고 나서 x라는 것은 지금 이렇게 되어 있는 거죠. y도 마찬가지로 모든 데이터 포인트입니다. 엠 개입니다. 엠 개. 그래서 x와 오메가를 matrix multiplication 하면 이이엑스에서 오메가 x가 된 거고 그 다음 b를 add 했습니다. b를 이게 y predict겠죠? 그럼 y도 칼럼입니다. 칼럼. 그래서 여기에다가 이제는 어, y hat, y hat에서 y를 저희가 알고 있는 이 값을 뺀 거가 에러가 되겠죠. 그것을 제곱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는 y hat 빼기 y의 이런 칼럼들을 다 제곱하는 겁니다. element wise. 그리고 이것을 loss라고 define 했는데 여기서의 loss도 여전히 칼럼입니다. 얘를 평균을 취해서 summation을 해야 되는데 우리가 그것은 summation하고 전체 개수로 나눠주겠습니다. 뭐 실질적으로 저희 optimization 문제에서 아예 어 이렇게 해서 엠이었는데 이것을 엠분의 일로 나눠줘도 상관없죠. 그래서 평균이 mean인데 여기서는 TensorFlow에서는 그것을 reduce underbar mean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loss는 이제 스칼라입니다. 숫자 하나. 숫자 하나. 이게 이게 loss function입니다. 이게 objective function인 거고 그렇게 해서 제가 define을 했습니다.
역시나 이제 optimization 할 텐데 주어진 어, gradient descent optimizer를 쓰고 learning rate를 define 한 다음 loss를 최소화해라. 됐죠? 그 다음 세션 열고 이렇게도 한꺼번에 써서 initialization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뭐 이제 그 매 iteration마다 이제 여기는 이제 iteration 만 번을 하면서 그걸 각각을 epoch이라고 하겠습니다. epoch은 예를 들어 이 뭐 이제 이제 그 iteration 하는 그걸 epoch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그때마다 opt와 loss를 예, 하면 feed를 하는데 x에는 training x 데이터, y, y 여기는 placeholder입니다. 그리고 training x와 training y는 이 데이터 포인트를 의미하는 것이고 전체를 다 가지고 와서 계산을 하고 그때마다 loss를 저장하고 append를 해라. 그러면 이제 이걸 이제 iteration 하겠죠. 만 번을. 끝이 나면 끝이 나면 이제 오메가 계속 업데이트 되었을 테니 그 값을 해서 오메가 value b bias를 b value라고 하고 세션을 닫아라 라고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림을 그려보면 이렇게 찾아줬고 여기는 loss를 제가 저장을 했으니까 iteration 하면서 loss 값이 거의 영으로 떨어지는 것을 알 수가 이, 이 plot이 주, 어, 여러분들이 이제는 만 번까지 할 필요가 없다는 걸 알죠. 이제 뭐 모르겠으면 이천 번 아니면 뭐 천 번 뭐 이렇게 그림을 보고 어, 많이 iteration 할 필요가 없구나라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꼭 여러분들이 loss를 어, recording을 하고 그것을 한번 어떻게 수렴이 iteration에 따라서 되는지를 한번 plot을 해서 그 학습의 그 추이를 살펴볼 필요는 있습니다. 자, 그래서 regression에 대한 거를 gradient descent로 풀어보았는데 그것을 제가 일일이 구현하지 않고 TensorFlow에 있는 gradient gradient descent optimize solver를 활용하였다. 그리고 여기서 목적은 이걸 어떻게 풀었는지 제가 설명드린 것이 TensorFlow 문법에 flow 문법에 익숙해지게 하는 것이 첫 번째 목표였습니다. 그래서 뭐 여러분들이 뭐 placeholder, 뭐 tf variable, 그다음 loss function을 그 define 하는 방법, optimization, optimizer를 define 하는 방법, iteration을 통해서 뭐 epoch마다 학습을 어떻게 트레이닝을 어떻게 하고 feed dict라든지 이런 거에 대해서 좀 익숙해지셨으면 합니다. 동일한 것을 이렇게 어 보시면 어, with tf 세션에다가 뭐 이렇게 해서 쓸 수도 있다는 것을 어, 결과는 동일합니다. 한번 참고로 살펴보시고 이제 logistic regression인데 logistic regression은 제가 그 machine learning을 할 때는 사이, 어, 시, 실제로 그 파이썬을 구현하지 않고 scikit-learn에서 있는 모듈을 활용해서 여러분들과 어, 여기서는 제가 여기서 그 logistic regression을 그 한번 실질적으로 어 구현 한번 그 implementation 해볼 텐데 어, TensorFlow를 활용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데이터 포인트가 있을 때 이제 뭐 이렇게 되기를 원 직, 직선을 이렇게 되기를 원하는 거고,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trig을 쓴 거죠. 이렇게 해서 transpose 시킨 다음 x가 transpose 되어 있습니다. y는 이렇게 되어 있고, 그래서 여기가 일이 다 넣었다. 이제 뭐 제가 추가를 했다는 건 뭐 더 더 이상 설명을 안 드리겠습니다. 보시면 동일합니다. 문법이 TensorFlow니까. 해서 뭐 learning rate, 어, number of iteration 일, 십, 백, 천, 만 오천 번 돌리겠습니다. 이건 뭐 optimal 한 건 아니고 제가 그냥 뭐 충분히 돌려 뭐 이 숫자는 의미가 없어요. 여러분들이 한번 바꿔 보시면 될 것 같고, 역시나 x와 y를 그 매 iteration마다 placeholder에 실제 train 값을 feed dict로 얹는 그 방을 만드는 것이고, 사이즈는 데이터 포인트 여기는 삼이죠. 여기는 일이라는 거, 요게 사이즈입니다. 그리고 오메가는 어, 직, 역시 직선의 방정식이니까 세 개. 근데 오메가는 제가 이렇게 보면 영, 영, 영인 거죠. 칼럼으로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그리고 이제는 그 여러분들이 이, 이 여기 이제 이거가 기억나실 겁니다. 아마 logistic regression에서 cross entropy라고 했던 여기에 뭐 m으로 나눠도 상관없죠. 그래서 m으로 나눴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element wise로 지금 표현이 되어 있지만 여기 x와 y는 지금 벡터로 되어 있기 때문에 벡터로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여기서 좀 그래서 보시면 음, 어, h가 h 오메가 x가 오메가 어, transpose x 또는 x transpose 오메가인데 x는 제가 이 capital X는 원래 처음부터 제가 transpose를 했으니 그냥 행렬 곱입니다. 이게 이게 실, 어, 실질적으로는 이거였죠. 근데 제가 transpose를 시켰었습니다. 그래서 그냥 되어 있고 그 다음에다가 아, 여기에다가 sigmoid를 해야 되죠. sigmoid function을. 그래서 어, tf sigmoid function을 취해서 이것이 y predict입니다. 이 값. 그 다음 이 식에다가 보시면 y 값에 tf log의 predict 일 y tf log에다가 일 predict를 해서 여기를 그대로 구현한 겁니다. 이 식을. 그런데 여기를 보시면 마이너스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logistic regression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면 이건 maximization problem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냥 다 minimization으로 통일을 하기 위해서 마이너스를 붙였습니다. 그리고 여기까지도 칼럼입니다.
이 summation을 다 element wise, 지금 element wise 다 한 거고 summation을 하는데 reduce mean을 해서 결국 이게 숫자 하나가 되고 이 여기는 이제 이겁니다. 이거 값이 나옵니다. 했죠? 그래서 loss를 define 했고 gradient descent를 해서 loss를 하고 learning rate로 이걸 opt라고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보시면 feed dict에다 x와 y가 있는데 train x, train y를 넣어서 opti, 이 optimize solver에다가 그때마다 loss 성, loss를 저장을 해서 append를 해서 결국은 y hat을 가지고 왔습니다. 그걸 가지고 plot을 한 거죠. 여기가 이 직선이. 그리고 loss가 이렇게 떨어지는 것을 눈으로 확인하실 수 있고 이것이 정확하게 logistic regression을 문자 그대로 implementation을 시킨 거라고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 역시나 TensorFlow를 아, 이런 식으로 사용하는구나 한번 그것을 제가 logistic regression의 예시로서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자, 그런데 classification에서 제가 binary는 sigmoid, multi-class일 때는 softmax를 자주 활용한다고 제가 말씀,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당연히 자주 쓰는 것들은 함수나 함수로 만들어 뒀겠죠. 그래서 binary는 multi-class에 보면 그래서 그 이름이 cross entropy였다는 것도 기억을 하시고 그래서 sigmoid cross entropy, 그, 그 multi일 때는 softmax cross entropy라는 것이 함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그래서 보시면 다 동일하고 여기를 보면 이제 여기는 sigmoid를 씌우지 않았습니다. 그냥 어, x 오메가입니다. 이, 실제로는 transpose 된 제가 다시 x라는 것이 이랬었는데 제가 이렇게 하면서 얘를 이렇게 transpose 시켰기 때문에 제가 지금 여기에다가 transpose를 안 쓴 겁니다. 그리고 나서 얘를 y predict라고 하겠습니다. Sigmoid를 씌워 써야 되는데 안 씌울 겁니다. 왜냐하면 여기 내부에 sigmoid를 씌울 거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이 command는 뭐냐 하면 logit과 라벨이 있는데 라벨은 정답이라서 데이터에서 가지고 오는 y, 이 y predict는 제가 여기서 계산한 것들, 그리고 이것들은 여기도 칼럼이고 칼럼입니다. 그래서 loss도 역시나 칼럼입니다. 그래서 reduce mean을 한 번 더 하면 하나의 스칼라가 숫자가 나오겠죠. 그 다음은 똑같습니다. 자, 뭘 말씀드리고 싶으냐면 이제는 그 logistic regression의 뭐 그 뭐 뭐죠? 그 뭐 likelihood function이라든지 뭐 log likelihood, 뭐 cross entropy 뭐 이런 거 그 그에 대한 그 수식을 여러분들이 어, 기억하실 필요가 없고 그런 것들이 다 여러분들이 다 이해를 하셨으니 TensorFlow에서 편하게 하기 위해서 다 embedding해서 함수로 만들어 두었습니다. 그래서 classification 문제에서 binary다 그러면 여기처럼 tf dot nn neural network겠죠. dot sigmoid cross entropy with logits라는 것을 쓰면 된다를 기억하고 계시고 그냥 어 여기에다가 y predict, 여기다 레이블 값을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래서 이 두 개를 classification 문제로 최소화하는 loss를 정의를 하겠죠. 예. 그래서 여기 이제 앞 이제 지금부터 모든 앞으로 classification 문제는 이렇게 사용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binary가 아니라 multi면 여기가 softmax로 바뀌면 됩니다. 아시겠죠?